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늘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는 관측 위성을 만드는 쎄트렉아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늘에서는 다 보이니까 우리 착하게 삽시다. 네, 종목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 영상은 아니고요. 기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 관련 기업 뉴스를 보시면 머릿속에서 대략 그림이 그려지실 겁니다. 오늘은 스페이스 메가트렌드 중에서 인공위성을 만드는 한국 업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인공위성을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대개 이런 모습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인공위성을 보시고 아, 이거는 관측위성은 아닌 것 같네? 통신위성인가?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구분하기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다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쎄트렉아이는 코스피가 아니라 코스닥 기업입니다. 시가총액이 한 오천오백억 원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코스피로 보면 한 삼백십이 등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피에 있는 기업과 비교해 보려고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주주 구성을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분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서 대주주예요. 한 올해 일월 달에 투자를 했거든요. 그때 이제 오백팔십억 원 지분 투자해서 지분 이십 퍼센트 받고, 그리고 전환사채도 한 오백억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이것도 한 지분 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분 가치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측정했던 기업 가치가 한 삼천육백억 원 정도 됐고 이천이십 년 피이 기준으로 한 삼십 배 정도 어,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로 따지면 한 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 쎄트렉아이 주가 기준으로. 신기하게도 주가는 오만 원 선을 잘 버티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자, 이거 보시면 올해 일월이면 한 요 정도 됐네요. 요때죠. 네, 지분 투자 발표하고 급상승했습니다. 한 이만 원대 후반이었는데 칠만 원대 후반까지 한 세 배가 후루룩 뛰었죠. 그리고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을 쫙 받는데 신기하게도 오만 원 선을 지킵니다. 안 내려가요. 그러고 나서 좀 다시 오르기 시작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산 가격 밑으로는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왜 쎄트렉아이에 투자를 했을까요? 제가 저번에 한화 시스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한화그룹이 지금 방산 쪽을 말 그대로 그냥 다 해먹고 있습니다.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발사체 엔진을 특히 만들고 있죠. 이 그림으로 말씀드릴게요. 엔진 만들고 있고, 한화 시스템은 뭐 많이 만들어요. 뭐 탐색기도 만들고 레이더도 만들고 사격 지휘센터, 뭐 위성 안테나 제작하고, 한화 디펜스라는 곳은 로켓 발사대를 만들고, 주한화는 발사체 부품을 제작해요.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한화가 지금 우주 사업을 엄청 늘리려고 하고 있는데 인공위성까지 만약에 만들면 사실상 천하무적이 되겠죠? 그래서 샀습니다. 어떻게 보면 활용 정점을 찍었다고 보시면 돼요. 뭐 하는 회사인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쎄트렉아이가 하는 사업은 간단합니다. 인공위성을 만드는데 인공위성이 크게 통신위성과 관측위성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 관측 인공위성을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위성에다가, 여기 위성이죠. 위성에다가 카메라를 그냥 설치한다고 보시면 돼요. 인공위성 제작뿐만 아니라 지상에서도 이것저것 뭐 많이 할 거잖아요. 레이더도 있고 여기 뭐 관제탑부터 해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분석도 해야 되고 뭐 시스템도 다 만들어야겠죠. 이런 것들 그냥 전부 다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지금 못 만드는 게 뭐 태양 전지판, 뭐 태양 전지판, 배터리 뭐 이런 것들 제외하고 뭐 거의 자체 생산한다고 보시면 돼요. 고객은 국내외 정부랑 군 기관 등이고요. 누가 이 회사를 차렸냐면 한국 최초의 소형 실험 인공위성인 우리별 일 호가 있어요. 꽤 오래전에 만들어졌는데 이거 만든 연구진들이 나와가지고 이 회사를 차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위성시장 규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장 규모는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위성 제조 쪽, 어, 쎄트렉아이는 제조 쪽에 있죠. 얼마 안 돼요. 생각보다 비중이 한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대부분 다 위성 서비스와 지상 시스템입니다. 이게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대부분이라고 봐야겠죠. 우리가 주목하는 거는 요 위성 제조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 백구십오억 달러 정도 되니까 한국 돈으로 한 이십이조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성 제조 중에서는 관측 위성이 사십오 퍼센트로 거의 절반 정도 지금 차지를 하고 있어요. 쎄트렉아이는 요 관측 위성 쪽에 어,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규모가 팔십팔억 달러니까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조 원 정도 되겠네요. 관측 위성 시장이 사실 엄청 지금 커지고 있어요. 자, 이 표를 보시면 재밌는 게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위성을 백구십 기 정도 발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향후 십 년 동안은 팔백삼십 기를 쏠 예정이에요. 갑자기 엄청나게 늘어났죠. 근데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게 지금 다 돈이잖아요. 그 전에는 인공위성 쏘는 비용이 너무 높아가지고 많이 못 쐈는데 이제는 스페이스X처럼 로켓을 쏘고 다시 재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가격이 지금 많이 내렸습니다. 거기다가 인공위성도 지금 되게 작아졌거든요. 그래서 로켓 하나에다가 인공위성을 여러 개 실어갖고 한 번에 쏘아 올릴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비용이 당연히 내려가겠죠. 여러모로 지금 비용이 낮아지다 보니까 뭐 많이 쏠 수 있는 거죠. 위성 만드는 업체 입장에서는 시장이 커지면 무조건 좋습니다. 뭐 당연하겠죠? 많이 만-, 만들어가지고 팔 수 있으니까. 쎄트렉아이의 매출 비중을 보면, 어, 사실상 위성 사업이 구십 퍼센트라서 대부분이에요. 뭐 요 뒤에도 뭐 설명을 드릴 텐데 뭐 그렇게까지 크진 않아서 비중이 사실상 그냥 위성 사업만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성장률이 조금 부진합니다. 근데 이게 이 회사는 수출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해외 수주가 줄어가지고 영향을 좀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가 슬슬 풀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부터 회복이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사업 부문별로 보시죠. 가장 중요한 사업부인 위성 사업은 매출액이 구십일 퍼센트로 압도적이었잖아요. 뭐 얘네들 뭐 사업 간단합니다. 인공위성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거기다가 요 카메라 그냥 붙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파는 게 핵심인데 정말 핵심은 인공위성에서 찍은 그 사진과 영상이 잘 보이면 되잖아요. 그게 가장 중요해요. 이걸 전문 용어로 해상도가 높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잘 보세요. 해상도가 여기 resolution이라고 되어 있는 게 해상도거든요. 십에서부터 영 점 삼까지 딱 돼 있는데 누가 좋은 것일까요? 자, 점점 커지죠? 당연히 큰 카메라를 장착한 게 좋겠죠. 그래서 해상도 영 점 삼 미터가 좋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자, 해상도가 뭔가요? 어, 바다의 검인가요? 네, 제가 뭐 이상한 <laughs> 말을 좀 써놓기로 했는데, 자, 해상도 일 미터의 의미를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가로랑 세로랑 일 미터 되는 물체가 위성 사진으로 하나의 픽셀로 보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는 모니터가 있잖아요. 모니터들이 매우 작은 픽셀로 진짜 여러 개 드르르 드르르 드르륵 해가지고 요 픽셀들로 구성된 거를 지금 우리가 지금 모니터로 보고 있는 거예요. 위성에서 찍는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상도가 영 점 삼 미터라는 말 자체가 가로 세로가 삼십 센티미터인 그 크기가 하나의 픽셀이니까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겠죠. 제가 그래서 사진을 갖고 왔어요. 자, 일 점 이 미터, 해상도 일 점 이 미터면 이 한 픽셀이 일 점 이 미터짜리예요. 하늘에서 봤을 때 일 점 이 미터면 엄청 작겠죠. 근데 그거를 지금 한 픽셀로 해서 사진을 이렇게 채우고 있는 거예요. 점점 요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요 숫자가 내려갈수록 점점 진해집니다. 뭐 당연하겠죠. 영 점 일오 미터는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면 어느 정도야? 뭐 책 한 권 크기보다도 작은 게 한 픽셀로 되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기술입니다. 저 하늘에서 찍는데 그렇게 작은 것도 선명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제가 묶어갖고 사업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건데 에스아이아이에스와 에스아이에이입니다. 에스아이아이에스는 그냥 위성 영상을 찍어서 그냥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아이에이는 그 영상을 찍은 거를 분석해서 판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은 매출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성장도 아직까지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크지는 않아요. 얘네들 지금 영상 판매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국가랑 군 이런 데서 지금 이런 것들을 많이 필요로 할 거잖아요. 그 데이터들을. 근데 이 영상을 너네들이 한번 해석해줘, 뭐 너네들이 한번 분석해줘 라고 하면 어 그거는 약간 국가 기밀 뭐 이런 느낌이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laughs> 분석은 본인들이 알아서 갖고 가겠죠. 대신에 영상은 살 수는 있겠죠. 그래서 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영상 판매는 좀 될 것 같은데 영상 분석을 쎄트렉아이는 판매는 하고 싶지만 쉽지는 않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뭐 하기는 합니다. 뭐 에이아이를 활용한 분석이 막 어쩌고 저쩌고 블라 블라 뭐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뭐 제 생각에는 어 쉽지는 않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보다는 사실 인공위성을 만들어서 많이 팔면 됩니다. 해상도가 굉장히 높은 영 점 오, 영 점 삼 이렇게 낮아질수록 좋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개발하고 있는 그 인공위성 제품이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해상도가 높고 가격이 싼 가성비 끝판왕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다가 따로 말씀을 드리려고 페이지를 만들었는데 가성비 끝판왕 스페이스 아이 티 출격, 네, 이렇게 <laughs> 써놨죠. 네, 현존하는 제품 중에서 최대 성능은 월드뷰 쓰리예요. 요거는 딴 회사 제품인데 보시면 해상도가 영 점 삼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엄청 비싸요. 삼천오백억 원이고 무게도 굉장히 큽니다. 이천팔백 킬로그램면 뭐 꽤 무겁죠. 자, 쎄트렉아이에서 지금 개발 중인 제품은 해상도는 같습니다. 영 점 삼 미터로 같은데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되죠? 삼분의 일이에요. 지금 천이백억 원, 삼천오백억 원이니까 삼분의 일이고 무게도 엄청나게 작습니다. 개발만 만약에 성공하면 판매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인공위성 같은 경우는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사용하고 바꾸거든요. 그래서 해외 판매를 많이 높여야 돼요. 해외에서도 이제 바꿀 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수주가 이제 들어올 텐데, 보통 해외 국가 중에서는 사실 선진국보다는 조금 개발도상국이나 뭐 중동, 아시아 이런 국가에서 수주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금 더 받아야 되는데 코로나 이후에 조금 문제가 생겼어요. 이게 왜냐하면 국가들이 이제 재정 리스크가 조금 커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주를 계속 뒤로 미루고 있는 거예요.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사실 뭐 한 육 개월 좀 더 쓰고 한 일 년 정도 더 쓰고 해도 뭐 크게 상관까지는 없으니까 쓸 수만 있으면 최대한 더 쓰고 싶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수주를 하는 시기가 미뤄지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재밌는 게 가격이 얘네가 지금 천이백억 원이잖아요. 그런데 쎄트렉아이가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도 천억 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 대만 팔면 매출이 두 배로 늘어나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새 제품 스페이스 아이티, 뭐자 여기 지금 스페이스 아이엑스는 나왔어요. 네, 스페이스 아이엑스가 지금 한 칠백억 정도 되는데 요거 팔아도 사실 매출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걸 팔아도 되고 특히 요거 팔면 매출이 확 뜁니다. 그래서 새 제품을 수주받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스페이스 아이티 같은 경우는 내년 상반기 정도에는 개발이 완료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업을 좀 다녀야겠죠. 그리고 계약을 하고 이제 진짜 쏜다라고 하면 한 이천이십사 년 정도에 실전 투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쎄트렉아이라는 이 회사가 지금 한화그룹에 편입이 돼 있고 몇 달 전에 한 두 달 됐나요? 한화 시스템에서 지금 원웹에도 지금 투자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수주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계속 지금 구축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만 잘 나오면 수주를 받을 가능성은 매우 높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스페이스 아이티가 개발이 완료가 되어야 합니다.
자, 사실 쎄트렉아이는 코스피 대비해서 부진한 모습을 계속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지분 삼십 퍼센트 인수 발표를 하면서 급등을 했죠. 그때 사실 채 삼만 원이 안 됐었는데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랐다가 조정받고 지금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쎄트렉아이 혼자 사업하는 것보다는 한화그룹에 편입이 돼서 사업을 같이 하면 사업 확장도 더 잘 되고 그룹 시너지 효과도 더 잘 되기 때문에 좋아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기대감에 관심이 몰렸던 걸로 보여지고 있고, 조금 진정이 된 다음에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시월 이십일일 날 누리호가 발사를 할 예정입니다. 아마 누리호가 발사가 저는 뭐 잘 될 거라고 보고 문제없이 그렇게 되면 이 누리호는 우리나라 자체 기술로 거의 다 개발이 됐거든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우주 사업을 하는 하나의 좀 이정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성공을 하게 되면 국가에서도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줄 겁니다. 그럴 때 잘 생각해 보시면 우주 사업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곳들이 별로 없어요. 한화그룹이 가장 잘하거든요. 한화그룹에 새롭게 들어온 막내인 쎄트렉아이도 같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valuation은 제가 이전 영상에 P, Q, 마진, valuation 말씀을 드렸는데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신규 수주 가치가 워낙 커가지고 단순하게 그냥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매출이 한 팔백구십억 정도 나오고 영업이익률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나와가지고 영업이익이 한 백사십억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스페이스 아이티 같은 경우는 한 대당 가격이 지금 일억 달러예요. 천이백억 원 정도 되거든요. 야, 뭐 장난 아니죠. 네, 요, 요 지금 매출 이천이십 년 매출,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보다 더 큽니다. 요 스페이스 아이티의 영업 마진 오피엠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정을 할게요. 사실 더 높을 것 같은데 이십 퍼센트만 그냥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영업이익이 천이백억 곱하기 이십 퍼센트면 이백사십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 대만 팔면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냐면, 자, 백사십억 더하기 이백사십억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삼백오십억에서 사백억 정도로 급상승을 합니다. 영업이익이 한 요 정도 나오니까 순이익은 한 삼백억에서 한 삼백오십억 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현재 시총이 한 오천오백억 원 정도 되니까 피이 계산하면 한 십육 배에서 십팔 배 정도 나온다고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한화가 지금 올해 초에 삼십 배에 샀잖아요. 근데 지금 피이가 십육에서 십팔 배로 떨어지면 주가는 알아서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겠죠? <laughs> 네, 뭐 저도 뭐 어떻게 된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아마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목표 주가는 뭐 저는 항상 잘 몰라요. 네, 잘 모르고 다만 스페이스 아이티를 개발을 해야 되고 이거를 팔아야 되는 거, 한 대만 팔아도 돼요. 그 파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게 정말 이 회사의 지금 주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트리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쎄트렉아이는 한화그룹이 지분 삼십 퍼센트를 투자를 했고 주당 오만 원 정도에 투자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우주 사업을 시작하는 한화그룹에 편입된 관측용 위성, 인공위성을 만드는 회사다. 세 번째, 해상도 높은 관측 인공위성을 많이 팔면 매출이 크게 올라간다. 네 번째, 스페이스 아이티가 한 대당 천이백억 원 정도 되는데 한 대만 팔아도 이천이십 년 매출보다 더 높다. 매출 두 배가 어, 넘게 올라갈 거다. 다섯 번째, 개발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완성 예정이고 본격 영업도 내년에 시작할 예정이다. 영업 성공하면, 한 건이라도 성공하면 매출 바로 두 배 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